왜 요즘 성도들이 흔들린지, 흔들리는지 아십니까? 왜 성도들이 믿으면서 복음의 확신을 갖지 못하는 줄 아십니까? 증거하지 않으니까, 말하지 않으니까, 듣기만 하니까. 여러분의 남편에게, 아내에게 먼저, 자식들에게 여러분의 신앙을 이야기해 보세요. 예수님을 이야기해 보세요. 이웃들에게 예수님을 입 밖에 꺼내보란 말이에요. 뭐 신학자가 되란 얘기 아니에요. 체계적으로 말씀을 전하라는 얘기도 아니에요. 그러나 나를 만나주시고 나를 불러주신 주님, 내 삶의 비결인 예수 그리스도를 한번 이야기해 보란 말이에요. 여러분이 놀래요. 깜짝 놀래요. 내 입에서 예수가 나올 때마다 내가 놀래요. 왜? 내가 언제 이렇게 말할 수 있었을까? 이런 지식이 있었을까? 어떻게 이렇게 설득할 힘이 있었을까? 전도는 말이죠, 굉장히 역설적이에요. 전도는 남의 영혼을 살리는 것 같지만은요, 보면은요, 내 영혼이 사는 길이 전도예요. 내가 어떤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다. 복음을 전하지만 받아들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간절함이 생겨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해요. 그리고 틈만 나면 어떻게 복음을, 복음을 전할까 보고 있어요. 그러다 어느 때를 하나님이 주셔요. 복음을 전했는데 어찌된 일인지 그때가 하나님의 때였는지 그가 복음을 받아들여서 교회에 오게 되었다. 얼마나 많이 기도했을까요? 기도하는 동안에 여러분, 그의 영이 그만큼 강해졌어요. 그런데 교회 데리고 와도 끝나지가 않아요. 믿음으로 잘 자라기를 원하니까 자기가 알고 있는 온통 모든 지식을 동원해서 기도하는 법을 알려줍니다. 찬양하는 법을 알려줍니다. 말씀을 받는 법을 알려주고 어떻게 믿음 생활을 해야 되는지를 알려주다 보니까 그 사람에게 본이 되어야 되니까 내가 더 내가 더 내가 더 믿음의 삶을 살게 되더라. 그렇게 나도 모르는 사이에 점점 더 주님과의 깊은 교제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뭐 대단합니까? 저에게 설교할 기회가 많아가지고 어떻게 여러분에게 주님을 표현할까, 주님의 뜻을 전할까 생각하고 기도하고 생각하고 기도하고 묵상하니까 뭐 대단히 배워서도 아니에요. 자꾸 하니까. 왜 복음의 능력을 잃어갑니까? 왜 복음의 확신이 없습니까? 왜 믿는 것도 아니고 안 믿는 것도 아닌 것처럼 왜 그렇게 능력 없는 신앙생활 합니까? 입을 열지 않으니까, 듣기만 하니까.